우리나라 사람들은 여행을 참지 못한다고 한다. 해외여행 인구 월 200만 시대. 너도 나도 가즈아를 외치며 비행기를 타던 해가 창궐했다.
코로나
사람들 마음속의 여행은 개박살이 난 시점에 여행 인구가 여행을 다 손절했다. 이대로 굶어 죽는 줄 알았다. 내가 하던 사업은 바로 여행업이었다.
합니다. 대체 그들은 어떻게 버텨내고 있을까요?
3년간 고생을 참 많이 했는데 코로나가 한풀 꺾였다. 존버한 끝에 회사를 다시 재개할 수 있었다. 아무튼 나는 직업 특성상 마치 망원시장 가듯 몽골을 자주 간다. 이번에도 몽골에 다녀와야 했다. 그리고 손님이 있다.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오랜만. <laughs> Hi hi. 자, 우리 이렇게 세 명이서 이제 동고동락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세 명이서. 우리 private이야, 지금.
아, 그냥 잘 지냈어요?
반가워요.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네.
이제 가는 거예요, 우리.
아, 너무 반갑다.
갑니다. 왔어, 차?
야, 너무 귀여워. 색깔도 너무 이뻐.
There's your car.
어디 봐.
와, Lovely lovely lovely.
아, 맞네.
Ready to go?
So cute.
사진 찍으면 잘 나와요.
야, 너무 귀엽잖아.
이 차로 말할 것 같으면 거친 야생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레트로 감성 폭발하는 푸르공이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나 천몽골이야, 천몽골.
천몽골 제대로 왔네, 고비로. 아, 날씨 좋습니다.
이럴 줄 알았어. 날씨 좋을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늘 이런 식이야. 늘.
오빠 날려구나, 날려.
나 여행만 가면 늘 이런 식이야.
<laughs> 차 너무 귀엽지?
구나.
야, 너무 이뻐.
네, 와.
미칠 것 같아, 이거. 돌아버릴 것 같아. 너무 이뻐.
어.
야, 차 너무 이뻐. 웬일이야.
Thank you.
Thank you.
자, 자리 선정할 거야. 가위바위보.
안 내면 꼴찌
안 내면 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아, 그럼 저 여기 앞에 탈게요.
오케이.
저도 앞에 탈게요.
아,
<laughs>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2등이니까, 2등이니까.
아, 좋네.
오,
네.
그럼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 다녀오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녀와서 또 뵐 수 있는 거죠?
네, 마지막 내려봅시다.
있어.
또 뵐게요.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I want thank
아, 예.
네.
you.
나는 이 차가 가장 좋아. 그리고 우리 기사님들이 늘 아침마다 새로운 고객님들 오시기 전에 싹 세차해가지고 예쁘게 해갖고 오셔.
아, 진짜요?
아침마다? 네.
와, 이게 무슨 감성이야?
아니 이거 어떻게 이렇게 와이드하게? 아니 시야가 와, 여기 이거 탱크인데 거의
좋죠?
와.
탱크. 높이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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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친 것 같아. 여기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제가 어린 말이라 길들이는 중이래요. 조심해! 와.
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한국 사람이면 이렇게 보면 다쳐.
와, 멋있다.
다리가 너무 기네, 여기가.
오, 잘하시네.
오, 잘한다. 아, 지호 겁이 없네. 저 쌍손을.
누나 왜 이렇게 잘해요? 왜 이렇게 잘해요?
그쵸, 손 매무새가 있어야 된다니까. 그걸로 계속 휘저어서 마요젤 만든대.
아, 근데 이렇게 휘젓기만 하면은 뭐 알코올 성분이 이렇게 되는 건가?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소금이고 뭐고. 매너. 오빠, 이거 봐요. 말 가죽.
대박. 우와, 우와, 말가죽이에요?
신기하죠?
대박.
와, 이거 너무 신기해. 아니 이걸.
잠깐만. 와인아, 조금만 달라 그래.
우와.
우리 너무 많아. <laughs> 다 못 먹어. 이게 항상 여기 있는 게 아니에요.
먹어보려고 여기 왔는데, 아니, 네.
축제 기간이라 여기 있는 거지. 나중에 여기 없어.
와, 맛있는데요?
맛있어? 오빠 맛을 봐.
아니, 어제보다 훨씬 나아요. 어제보다 덜 시큼해요, 형님.
냄새.
덜 시큼해요. 살짝만 맛보세요. 덜 시큼해요.
너무 많아. 이거 어떻게 받아? 큰일 났다.
<laughs> 와. 아, 진짜.
오. 이건 약간 좀 더 고소하다.
맞아요. 좀 더 고소해요. 어제 거는 좀 더 시큼했거든요.
아, 그건 좀 오래된
아.
저는 더 궁금한 게 여기 바이크 세워져 있는 것도 이 친구 거예요.
네네.
그래서 조금만 타보면 안 돼요?
다, 네.
나 바이크 너무 잘 탄다고.
오, 바로 온다. 오, 바로 온다.
와.
어떻게 된 거야? 안녕.
그렇게 집 나간 말들을 몰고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 와중에 배경 너무 예쁘죠?
선배너 바열사.
발사 발사.
바열사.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자꾸.
5개 기어, 5개 꽃, 다 아래로. 핸드폰 주고 가. 됐다. 달려! 잘 가!
웃음소리가 여기까지 들려.
여기까지 들린다.
와, thank you.
형님.
이야, 이거 장난 아니야. 와,
야.
근데 바이크 너무 멋있다.
재밌었어? 신상 카페가 생겨서 한번 가보려고요. 으차. 아니, 몽골에도 이제 카페가 하나둘씩 생기나 봐요.
블랙커피야, 블랙커피.
오빠, 여기 밀크쉐이크랑 파르페 뭐 이런 거 가끔 팔거든.
밀크쉐이크?
맛있어? 맛에 맞는 게 있으면 좋겠네.
아니, 나 아이스커피도 이런 곳이라면, 오, 큰데?
신상이야. 오이요.
아니, 여기 빵도 팔잖아.
인테리어 새 거다. 여기 있다.
카페라떼, 바닐라떼, 카라멜, 오, 마키아토, 모카, 아이스티.
카페라떼. 모카.
배터리 가지러 가면서 쓰레기 좀.
야, 이게 한국의 버블 재질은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씹을수록 맛있네. 취향대로 둘 다 맛있는 것 같아요.
딸기 우유?
응. 이거 딸기 우유인데, 딸기 우유?
그지?
<laughs>
아이.
드디어 이제 우리 목적지 그곳을 향해.
이제 좀 고생해야 돼요.
아, 단 거 많이 먹어야 돼.
제발 고생, 제발 고생.
원초적으로 뭐 가고 싶었던 그 고비를 향해서.
지금 가는 거예요?
이제 출발하는 거야.
어떡해, 온다.
근데 어디서 어디로 건너가는 거야, 쟤네?
그냥 접수한 것 같은데?
놀이.
저 멀리는 양 멍때리고 있다.
귀여워. 얘 밀어냈나봐.
기다려주세요. 기다려. 그리고 오빠, 몽골에서 게르는 방이 아니라 집의 개념이라서 다 같이 자요.
야, 좋다.
좋아요, 좋아요.
털보는 게르를 보고 흡족해했고 주인집 아저씨의 바이크는 더 흡족해했습니다. 해가 점점 기울자 낙타들이 돌아와요.
오늘도 이 평야엔 낙타들과 우리뿐이에요. 오늘 저녁은 쌈소를 먹어보도록 하죠.
이따가 밤 되면
형님 똑같이 하시는구나. 가시죠. 아, 이게 또 분위기 때문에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하늘을 보라고. 게르라고, 게르.
아, 진짜. 누나가 주량이 몇이라고 하셨었죠?
나는 소주는 3잔?
에?
3잔?
진짜요?
세 잔? 나 취해?
맥주는요?
맥주는 한 병? 먹으면 알딸딸하고 막걸리는 반 병.
아, 맥주가 그나마. 예. 형님이 먹방터에서 하시던 얘기인데 세상에 즐길 게 너무 많은데 시간이 짧다고.
아, 맞아, 맞아. 그런 얘기.
아, 그게 지금 너무 공감이 돼요. <laughs>
그래.
먹는 건 상관없는데 시간이 자꾸 줄어드는 게 너무 아깝다고.
예.
할 게 너무 많아. 야, 이것 봐. 이거 나 몰랐잖아, 이것도.
명언이야, 명언.
그래서 매번 놀아야 돼. 그죠?
명언이야.
하고 싶은 거 놀아야 돼.
아, 너무 행복하다. <laughs> 너무 행복하다.
자, 쌈장 먹어요? 맛있게 드세요. 자, 우리 짠합시다.
잠깐만요.
이거 여기다 들고. 안전한 투어 끝까지 연결해가는 의미에서 나 오늘 너무 고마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반샷!
다른 여행보다도 몽골 여행이 특별한 점을 꼽으라면 지구의 광활한 대자연을 공유하면서도 여행 내내 게르에서 지지고 볶으며 인간적인 우정이 쌓인다는 기쁨인 것 같습니다. 바로 그 특별함이 몽골 여행의 매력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가장 특별한 매력은 바로 은하수겠죠. 우리가 미처 몰랐던 우주가 가까이 있어요.
여기 너무 평화롭다. 한국말 타는 거랑 똑같나요?
똑같아, 똑같아.
어. 촉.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얘는 뛰거든?
아.
여긴 초라고.
어, 촉, 촉.
어, 추.
초?
응.
촉.
오.
얘는 원래 항마 이렇게 딱 차면 달리는데 얘 순해 이렇게 하면.
어. 자, 쳐봐. 에이,
와.
<laughs> 네, 네.
예쁘게 이발도 다 했네.
<laughs> 잘라주고.
촉, 촉. 바이나 몇 살 때부터 말 탔어요?
나? 거의 6살.
6살 때부터 말 탔다고?
응.
초등학교 입학하기도 전에.
대단하다.
방학 동안 마부일을 하며 부모님을 돕는 이 친구는 운전 경력 7년 차입니다.
너무 귀엽다.
여러분 여기 앞에 골짜기 좀 보세요.
와.
저 사이를 들어가요 우리.
와.
소들이 평화롭게 자빠져 있는 이 골짜기, 이곳은 본디 여름에도 얼음을 볼 수 있었다고 해요. 그 말은 겨울에는 엄청난 얼음왕국이 된다는 말이죠. 안타깝게도 이제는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여름에는 얼음을 볼 수 없어졌다고 해요. 어쨌든 기괴한 암석 절벽들이 빡빡하게 자리 잡은지라 중국 무협지의 한 장면 같기도 하다. 깊은 골짜기 안쪽까지 자유롭게 트레킹하며 놀았습니다. 이 장면은 흡사 걸어서 세계 속으로 한 장면이네요.
어떻게? <laughs> 야, 앞발 들었어. 얘 싸운다, 싸운다.
어머어머, 쟤네 너무 어머어머, 여기서 싸우는 거야?
선생님, 선생님.
더 싸워도 되는데.
선생님. 와, 어떡해.
Times right now are nothing like they used to be.
애기들이야.
Times right now are nothing like they used to be.
조금만 더. 조금만.
I tell you the truth, but you don't want my word from me. I've seen better days, and now I'm putting up with these.
한국에서부터 쓰던 텐트를 여기까지 바리바리 싸갖고 온 보람이 있습니다.
I've seen better days, and now I'm putting up with these.
어이씨, 좋아.
자, 그걸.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한복판에서 오늘 텐트 치고 캠핑할 거예요.
Way better time with the women down in
어디가 앞입니까?
그냥 보기에 깨끗한 곳이요. <laughs>
'Cause I'm from the country, she thinks that I am easy to roll.
이 망치는 핀의 각도와 망치의 정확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아주 쉽죠?
쾅쾅 막는 거 아니었어? 왜 이렇게 막 요조숙녀처럼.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은 겁먹는 거예요.
아, 군대에서 텐트 좀 쳐보셨나봐요.
밥 먹다시피 했었죠.
아, 아니 되게 아동틱한 우리 돗자리 되게 잘 어울리네?
귀여워.
어떻게 깔까 고민하고 있죠 지금.
근데 어떻게 깔아도 사각지대가 생긴다.
<laughs> 거기는 우리 가방 놓자. 이거는 잘 때 깔아도 되겠다. 옛날에 잘 때 깔. 이거는 잘 때 깔아도 되겠다. 옛날에 잘. 지평선에 아무것도 없어.
동심이 돕니다.
여기 바이나 키친이야.
아.
네, 멋있게 해드릴게요.
<laughs>
오늘 메뉴
<laughs>
옮길지를 모릅니까?
뭐예요?
닭도리탕.
오, 맛있겠다.
이거 다 옮겨?
아, 밤서리 맞을까봐.
Hey love, you got your heart on your sleeve, but the shirt on your back's a bit small. Hey you, yeah, Colors are changing, the world ain't half bad after all. Colors are changing, the world ain't half bad after all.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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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몽골의 하늘을 바라볼 때면 구름 사이를 흘러다니는 착각이 듭니다. 머리 복잡할 때 떠나오면 스트레스를 텅 비우기에 최고예요. 몽골은 오다다.
그리고 너무 고요하다. 이렇게 동그랗게 좀 불 캠프파이어 기분이를 좀 내보려고요. 우리의 귀여운 캠프파이어를 위해서.
예, 타야 돼. 징기스칸 체험하기.
와, 에이, 오랜만에 이렇게 차봤는데 몽골 평야에서
My heart's been ripped wide open. So many mixed emotions.
텐트를 다 쳤네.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
It's like I finally noticed I've been set free. I've been set free.
너무 편한데 이거 어떡하지?
그대로 계시면 돼요. 한숨 자.
하긴 밤에 별 봐야 되니까.
Free. I've been set free. I spent a lifetime running, fearing what I'd become if I stopped playing goalie on all of my thoughts, yeah. Speaking out straight from my heart, but now I see. But now I see. Oh, I see this love is taking over, breaking through my chest and overflowing. With every single beat, it pulls me closer, closer to you.
야, 이거 소원 빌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갑자기 빨라져. 맥박이 이렇게 빨라. 클럽이야 뭐야 이거?
빠빠빠빠빠빠 디리리리리.
블루스타임이네.
바람 부니까 이게 조명 흔들려서 또 분위기가 있네.
아, 초콜릿 이 조명 있을 때 먹을걸.
<laughs> 지금 안 나왔어 이제?
더 달았겠다.
왜 그거 있잖아요.
은하수가 뜨려면 조금 더 기다려야 돼요. 우리는 보드카를 손에 쥔 채 낭만에 취했습니다. 우리는 이날 밤을 잊지 못할 거예요. 너무 예쁜 은하수가 떴거든요.
야, 너무 좋다.
와, 낭만 있다. 낭만 있어. 와, 진짜 짱이다. 야, 근데 진짜 무섭다. 저기 서 있으니까 늑대가 막 달려와서 물 것 같아. 진짜로.
아, 오늘도 약간 모래가 좀 낀 바람이 부는 것 같아. 좀 날씨가 청정해야 되는데. 여기?
아.
오빠 저기 달 그림자 보여요?
어저께 너가 얘기하고 봤더니 다 떠있더라고 어저께.
응? 자다 나갔어?
아니 나 늦게 자가지고 이거 그림대로 보이더라고 삼각으로.
아, 더 늦게 잤어?
달 그림자? 맞아.
자, 물티슈 세수합시다. 어제 자기 전에 세수했어야 되는데. 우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왜?
흙. 세수했는데 흙 좀 봐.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웬일이야 이거?
얘, 넌 집에 안 가니? 너 집에 가.
아, 조금 마세요.
오빠 저기 보면 왜 저 산맥, 저 먼 언덕들이 좀 흐리잖아요.
아, 저기 흐린 거구나. 먼저 가는 거구나.
저게 뭐 지금 모래가 날리고 있어서 그런 거야.
그러네.
미세하게. 원래는 엄청 선명하게 보이거든. 그래서 거리감이 없어. 저기가 가까운 것 같은데 달려보면 한참 가야 되는 그런 청정함인데.
I bought her a gold ring and I paid the rent.
Sometimes I think you're too sweet to die. Other times I think you ought to be buried alive. Other times I think you ought to be buried alive.